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의 프리미엄 사업지를 시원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기자 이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후랭이티비 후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호랭이님.
네.
네, 저희가 이렇게 나와서 캠핑장에 오니까요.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네, 정말로 좋습니다. 네, 매번 스튜디오에만 있다가 이렇게 자연 속에 들어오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웃음이 절로 나고 놀러 온 기분도 나고요.
네. 맞아요. 이게 자연의 힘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오늘 우리를 여기로 불러준 이유가 있다고 하던데요. 혹시 들으셨나요?
네, 오늘 우리가 얘기해볼 사업지가 바로 자연에, 자연에 의한, 자연을 위한 곳이기도 합니다. 천안에서 처음 만나는 공원 속 아파트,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야기해볼 사업지는 바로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입니다. 공원 속의 아파트라고 하죠.
네, 기자님 혹시 이런 노래 들어보셨나요? 꼬마야 꼬마야 공원 줄게 새집 다오.
어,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이 가사가요. 공원과 새 집을 맞트레이드 하고 싶다. 이런 심경을 노래한 것 같은데요. 야외 나오니까 뭐 노래가 절로 나오시나 봐요.
아, 네, 괜찮았습니까?
네, 잘하셨습니다.
네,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는 바로 천안시가 민간공원 조성을 추진 중인 노태 근린공원 안 대단지인데요. 말 그대로 공원 속에서 살게 되는 겁니다.
와, 대단한데요. 저도 뭐 숲세권, 공세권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이렇게 정말 찐 공원 라이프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코로나 시대에 더 주목을 받는 사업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민간공원 특례 사업은 언제나 우수한 성적을 보여줬잖아요. 강릉 롯데캐슬 시그니처, 한화 포레나 인천 연수, 영흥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엔도 기억하시죠?
네, 그럼요. 다 기억이 나는데요. 천안에서 그런데 민간공원 조성 사업은 이번 프로젝트가 처음인 거죠.
맞습니다. 이 어려운 걸 한화포레나가 해내고 말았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네.
네, <laughs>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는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과 백석동에 각각 일, 이 단지 천육백팔 세대가 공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단지가 들어오는 노태 근린공원은 어떤 곳인가요?
네, 어마어마한 규모의 한 번, 그 아름다움에 두 번 놀라실 텐데요. 크기는 축구장 스물다섯 개의 크기이고요.
네, 정말 넓네요. 또 기존 지형을 최대한으로 보존해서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선사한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등산과 산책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부지 내에는 놀이숲, 한들 숲마당, 전망마당 같은 다양한 시설들을 추가로 마련한다고 합니다.
네, 정말 좋네요. 피톤치드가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도시에 숲이 있어서 좋은 점들이 정말 많잖아요. 미세먼지도 잡아주고 소음도 줄여주고 또 정서적으로도 너무 좋잖아요.
네, 저희 역시도 오늘 자연 안에서 이 쾌적함을 리얼하게 느끼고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저도요. 요즘은 단지 조경이나 또 주변 자연환경이 집을 고르는 데 있어서 뭐 순위 일, 이위를 다툴 정도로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시점에서 이런 웰빙 단지는 정말 환영하는 것 같습니다.
네, 가치로는 정말 독보적인 것 같습니다. 도심 속에서 바로 누리는 청정 라이프 너무나도 궁금해집니다.
네, 저도 정말 노태공원 꼭 가보고 싶네요.
천안 노태의 주변 환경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너무 궁금한데요. 어, 이곳이 천안의 강남이라고 하죠. 성성, 백석, 불당 이렇게 묶어서 천안에서 가장 핫하고 상권이 발달된 곳이잖아요.
천안의 서부권역 일대가 최근 주택 수요도 증가하고 있고 개발 호재도 참 많은 곳입니다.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 역시 백석, 성성 중심 생활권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요.
오, 정말요? 그러면 생활 인프라에 대해서도 자세히 말씀해 주시죠.
네, 일단 단지 앞에 이마트 천안 서북점이랑 코스트코, 롯데마트가 있고요. 또 두정 먹자골목, 천안시청, 천안종합운동장과 같은 다양한 편의시설도 가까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업성 호스타운 유씨씨에는요, 씨지브이 입점도 확정됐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핵심 시설들이 부족함 없이 꽉꽉 들어차 있네요.
네, 다음은 뭐가 궁금하세요? 교육? 교통? 뭐든 자신 있습니다.
네, 그런 자신감 너무 좋습니다. 자녀들을 키우시는 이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교육 환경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도보 통학권 안에는 오성초, 오성중, 환서중, 두정고가 있고요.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개교 예정인 학교를 포함해 초, 중, 고교가 무려 아홉 개나 됩니다.
와, 아홉 개요. 학교가 정말 많네요. 진짜 아이들 학교 걱정은 없겠네요.
또 천안 불당동이 명문 학원가로 유명하거든요. 이 근방 밀집한 학원가들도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최적의 교육 환경을 지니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학교도 많고 또 학원가도 있으니까요. 우리 아이들 입시 전까지 안심하고 교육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자랑해주신 교통 환경도 궁금한데요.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는 도심권에 위치해서 교통 여건 역시 뛰어난데요. 일 호선 두정역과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천안 아산역을 십 분 내에 이용 가능하고요.
네, 정말 가깝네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서울 삼십 분, 부산 목포까지 두 시간이면 갈 수가 있더라고요. 뭐 이 정도면 전국 일일 생활권도 가능한 거 아닌가요?
네, 정말 서울 출퇴근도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차량 이용 시에는 경부고속도로 천안 아이씨나 삼성대로, 번영로 등을 통해 천안 광역으로의 이동이 정말 편리합니다.
네, 이렇게 시내외 진출입이 빠르니까요. 인근의 회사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정말 편리할 것 같네요.
아까도 살짝 나왔지만 이 일대의 산업단지 조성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천안 제이, 제삼 일반산업단지, 천안 유통단지, 백석 산업단지, 외국인 산업단지 등 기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겠죠.
네, 그렇네요. 직주 근접의 수혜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단지군요. 네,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를 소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목하세요. 앞으로의 가치가 더 커진다고 하죠.
네, 성성지구 주변으로 개발 호재가 정말 많아서 미래 가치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업성 수변 생태공원에는 생태학습 체험시설이 들어오고 업성지구나 부성지구는 공공청사가 계획되는 등 인프라 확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천안 삼 산업단지의 삼성 디스플레이 입주와 공장 증설 계획도 발표했고요.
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브랜드인데요. 한화 포레나만의 노하우로 단지와 세대가 꾸며진다고 하는데요. 이건 어딜 가도 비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전 세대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 중대형 평형에 포베이 판상형, 주방 팬트리와 대형 드레스룸 등 특화 설계를 적용하여 수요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만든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포레나의 브랜드 자부심이라면 정말 인정이 되는데요. 근래 정말 보기 드문 아파트가 하나 나온 것 같네요.
네, 최근 천안에서 공급했던 단지들의 높은 인기를 바탕으로 포레나 브랜드의 프리미엄의 가치를 이어가겠다고 한화건설 이중석 분양소장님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네, 분양소장님의 대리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집 앞에 대규모 청정 숲을 누리고 또 천안의 강남에서 인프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단지와 브랜드까지 누리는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 예비 청약자들의 높은 관심이 예상이 되는데요. 네, 그럼 청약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청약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입니다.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 함께 지켜보자고요. 네, 오늘 야외에서 직접 자연을 느끼면서 공원 속 단지 한화 포레나 천안 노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거의 포디급으로 체험을 한 것 같아요.
네, 자연에 특화된 단지를 자연 속에서 소개하는 이번 기획 참 참신했습니다.
네, 뭐 저도 연말에 놀러 온 거 기분도 나고 참 좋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청약 화이팅! 안녕!
안녕.